안녕하세요. 신림경희한의원 원장 장재혁입니다. 안면마비라는 게 어떤 질환일까요? 어, 며칠 전에 사십 세 여자 환자분이 입이 돌아갔다고 한의원을 찾아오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입이 돌아갔다는 질환, 이게 안면마비인데요. 한의학적인 병명으로는 구안와사라고 합니다. 입 구자에 눈 안자를 써서 눈과 입이 돌아갔다는 뜻인데, 보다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 칠 번 뇌신경인 안면신경이 마비가 되는 것입니다. 이 안면신경이 얼굴의 근육을 지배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측 안면에 신경이 마비가 돼서 우측 안면의 근육이 당겨주는 힘을 잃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 맞습니다. 좌측으로 얼굴이 돌아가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안면마비 구안와사입니다. 좀 전에 안면마비는 칠 번 뇌신경인 안면신경이 마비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안면신경은 세 가지 정도의 역할을 합니다. 안면의 근육을 수축시켜주는 역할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눈물샘과 침샘에서 눈물과 침을 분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혀에서 맛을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안면신경에 마비가 오면 이 세 가지 역할에 지장이 생길 텐데요. 일단 근육에서 문제가 나타나게 되면 눈이 잘 감기지 않고 이마에 주름을 잡을 수가 없고 입이 한쪽으로 돌아가고 양치질을 할 때 물이 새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눈물과 침샘을 분비하는 기능에 지장이 오게 되면 눈물과 침이 제대로 분비되지 못하면서 눈과 입이 건조하고 찬바람을 맞을 때 눈물이 쉽게 나, 나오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세 번째로 혀에서 맛을 느끼는 기능이 이상이 있으면 당연히 맛을 느끼지 못하게 되고요. 이렇게 미각에 이상이 있을 정도까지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근육의 마비만 오는 것보다 보다 증상이 심한 것이고 예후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안면마비는 안면 경락에 풍이 드는 것입니다. 풍이라는 용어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한의학에서 풍이라는 용어의 개념은 마비 질환을 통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질환 중에 중풍이 있는데요. 이 중풍은 오장육부와 뇌에 풍이 드는 것이고, 안면마비는 안면의 경락에만 풍이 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에는 지장이 없고 보다 가벼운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면 경락에 풍이 드는 이유가 그럼 무엇일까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피로와 스트레스로 인해서 면역력이 저하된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는 찬 바닥에서 잠을 자거나 찬 기운에 오랫동안 노출된 경우입니다. 과거에 의식주가 불안정할 때는 두 번째 경우인 찬 바닥에서 자거나 찬 기운에 많이 노출된 경우로 인한 안면마비가 많았다면, 현대에 와서는 피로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면역력이 저하됨으로써 나타나는 첫 번째 경우가 더욱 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안면마비의 원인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면마비의 원인 질환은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벨스 팔시라고 하는 병입니다. 벨스 팔시의 경우에는 그 원인에 대해서 정확히 아직 알지는 못하지만 바이러스에 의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 드린 원인 중에 피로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면역력이 저하된 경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람세이 훈트 증후군이라는 병입니다. 이 병은 대상포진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는 안면마비입니다. 대상포진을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대상포진을 생각해 보시면 이 병의 경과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의 가장 특징적인 것이 통증이 심하다는 것, 그리고 물집, 수포가 생기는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귀 뒤에서 통증이 생기고 며칠 뒤에 귀 주변으로 수포가 생기면서 마비질환이 나타나게 됩니다. 안면신경뿐만 아니라 청각신경까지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침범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청각신경까지 침범을 하게 되면 어지러움증, 그리고 난청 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낫고 난 후에도 다른 대상포진 질환처럼 귀 뒷부분에 신경통으로 인해서 통증이 후유증으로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면마비 치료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제가 안면마비 환자분들이 한의원에 내원하시면 꼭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비 질환은 치료 시기를 놓치면 많은 노력을 기울여도 그 효과를 제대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중풍과 같은 경우도 한두 달 안에 팔, 구십 퍼센트 정도 호전이 되지 않으면 후유증을 남기는 경우가 많이 있죠. 안면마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달 안에 팔, 구십 퍼센트 정도 호전이 되지 않으면 후유증을 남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한 달 안에 치료를 할 때 일과 업무 등을 줄이면서 충분히 휴식을 취해주고 침, 약침, 한약, 추나치료 등 가능한 모든 치료들을 동원해서 집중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한 발병 후에 일주일이라는 시간도 중요한데요. 발병 후에 일주일까지는 증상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증상이 악화될 수, 악화되지 않도록 치료를 잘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발병 이후에 빨리 한의원을 내원하시는 것이 중요하시겠죠. 그리고 발병 이후 두 달에서 세 달까지를 치료기간으로 잡고 계시는 게 통상적인 치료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면마비에 양방이 좋냐, 한방이 좋냐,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제가 한의사기 때문에 어쩌면 대답이 뻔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 있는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중풍 환자분들 같은 경우 뇌경색이나 뇌출혈로 한의원을 내원하게 되시면 양방병원으로 보내드리면서 급성기를 지나서 좀 안정이 된 뒤에 다시 한의원을 내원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안면마비는 그렇지 않습니다. 생명에 지장이 없을 뿐 아니라 양방에서 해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표적인 두 가지 질환, 벨스 팔시와 람세이 훈트 증후군 같은 경우 항바이러스제나 스테로이드제를 쓰는 것이 거의 치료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한약을 통해서 이러한 양약의 효과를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침, 약침, 추나치료 등 보다 적극적인 치료들을 통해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초기부터 한방치료를 하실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침이 마비 질환에 좋은 효과가 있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이죠. 그리고 작년 십일월부터 안면마비에 대해서 한약이 적용이 되고 추나치료 또한 건강보험 실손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가까운 한의원을 내원하셔서 적극적으로 치료받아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안면마비 관리의 여섯 가지 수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얼굴과 목을 따뜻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스크나 목도리를 활용해서 얼굴과 목을 따뜻하게 해주시고 찬바람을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휴식을 충분히 취해주는 것입니다. 일과 가사 업무 등을 충분히 줄여서 휴식을 충분히 취해줌으로써 면역력을 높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스트레스를 줄이고 일상을 즐기는 것입니다. 안면마비가 오게 되면 얼굴이기 때문에 눈에 잘 보이고 대인관계를 기피하고 하기 때문에 이것 외에는 다른 일들을 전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만나는 것은 힘들더라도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일상의 것들을 찾아서 즐겁게 지내시는 것이 회복을 빨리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금연과 금주를 통해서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없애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안면 운동을 적극적으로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마에 주름 잡기, 그리고 눈을 강하게 감았다가 뜨기, 풍선 불기, 미소 짓기 등의 안면 운동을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안면 마사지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안면 마사지 요령에 대해서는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눈 주변의 근육을 마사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눈 주변에는 중요한 여섯 개의 혈자리가 있는데요. 찬죽, 광명, 사죽공, 동자료, 승읍, 정명, 이렇게 여섯 개의 혈자리가 있습니다. 이 혈자리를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자극을 주시면 됩니다. 이마를 마사지 할 때하고 동일하게 한 혈자리당 다섯 번씩 자극을 주고 다음 혈자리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한 바퀴 돌았을 때 하나의 세트라고 보면 다섯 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볼 부위를 마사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볼 부위는 손바닥을 이용해서 입꼬리 부분에서 귀 쪽으로 쓰다듬듯이 올려주는, 올려주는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 가운데, 아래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마사지를 해주고, 이전하고 똑같이 한 부위당 다섯 번 정도씩 해서 위 다섯 번, 가운데 다섯 번, 아래 다섯 번 이렇게 해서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고 합쳐서 다섯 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역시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안면 마사지를 해주시면 회복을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